안녕하세요. 메이킹미니월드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거 뭘 닫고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후기를 찍을 건데 오늘은 이거 안 깔, 안 깔았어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후기를 찍을 거예요. 새콤달콤님이 주신 게 있거든요. 새콤달콤님이 와플 몰드 사셨잖아요. 미리사사에서 그 찍은 거 중에서 천점으로 한 개 찍어, 찍어서 주신 거하고 밀리올에 가서 구십 스틱 샀다는데 그, 근데 제가 없던 거 되게 많이 주셨어요. 아, 그리고 이거는 소개 안 드리려는데 해드리, 해드릴, 해줄 거고요. 이거 핸드폰 케이스인데 제가 노, 노트 투인데 핸드폰 케이스 리라쿠마고요. 이거는 소리, 이거 전원 안에다가 넣는 거예요. 하고, 하고 어, 이 몰드를, 아, 이 몰드 찍은 거, 와플 몰드 찍은 거를 채색하는 게 어려운 거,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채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파스텔 가지고 채색할 거고요. 붓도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커터칼이나 그걸로 갈, 저는 갈 거거든요. 이렇게 종이 같은 게 다 뺄게요. 어, 스탠드 그냥 끼고, 끄, 끄고 할게요. 이 파스텔. 그리고 이거 토핑 준 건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거의 소개를 잘 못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시간 많이 갈 것 같아서 이거 제가 갈고 올게요. 셋 고요. 이거 이렇게 파스텔 있고요. 황토색, 갈색, 연갈색, 주황색으로 보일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리고요. 붓으로 맨 먼저 황토색부터 채색할게요. 그리고 이거, 이거는 아래는 별로 안 할 것 같은데 지금은 순조롭게 채색을 하고 시작하는, 시작했습니다. 진짜 이 와플 몰드가 진짜 갖고 싶었는데 새콤달콤님께서 찍어서 주셨네요. 채색 진짜 못하는데 엎어버리기 죄송해요.
이렇게 해볼까요? 아, 이거랑 조금 섞어가지고. 근데 진짜 시간이 많이 가네요. 진짜 엄청 많이 가요. 옆면하고 다 색칠하고 올게요. 이렇게 다 완성됐는데 어, 되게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는 어, 이번 시간에 후기하면 너무 짧은 것 같아서 오늘 와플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시간 많이 가더라도 양 부탁드리고요. 제가 그 이제 와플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제가 만들고 싶은 와플이 있었어요. 크레이프 형식, 아 크레이프 형식이라 해야 되나? 아무튼 그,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있어요. 이걸 반에 자르면 된다는데, 아 죄송해요. 일, 이, 삼, 사. 제가 이렇게 아무개나 거의 반 정도 자르시면, 아, 이렇게 선 있는 대로 거의. 아 진짜 스탠드 때문에 정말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하고요. 이렇게 안에는 그나마 생크림 있기 때문에, 생크림 있기 때문에 잘 어울릴까 생각하고요. 여기 안에 크림을 넣어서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대요. 근데 이거 출처 아시는 분 진짜 제, 제, 죄송한데 지금 바로 후기하는 거라서 출처 아는 분은 꼭 댓글에다가 해주시기 바라고요. 이거 진짜 누군가 있었는데 정말 죄송하고요. 꼭 당, 당연 다른 동영상 보고 출처 알면 댓글에다가 꼭 적을게요. 그리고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천사점토 이용해서, 원래 크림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크림이 안 되게 지금 지금 그래가지고 천사점토 이렇게 완전 말랑말랑해요. 진짜 대충 진짜 끈적끈적하고 이랬는데 다 묻거든요. 괜찮다고 생각하고요. 조금씩 삐쳐나와야지 더 이쁜 거는 아시겠죠? 이렇게 조금씩.
목공풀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나 갑자기 후기하고 와플 만들기 해서 정말 죄송하고요. 이, 이 와플은 저번에 아이스크림 와플인가 했었는데 이건 선생님이 주신 아, 와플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해, 하는 거고요. 아, 저도 이제 구, 구월달쯤 미사사에서 물품을 살 거거든요. 자, 음, 이렇게 정도 됐어요. 되게 예쁘죠? 진짜 예뻐요. 이쑤시개 한 개 준비해 주시고요. 이 새콤달콤은 정말 죄송하고요. 이거는 바로 개인, 개인적으로 만들 때 소개하도록 할게요. 너무 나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없는 거 밀리오에서 되게 많이 있던데 음, 그때 사주셨나봐요. 정말 감사하고요. 핑크랑 하얗게 이렇게 이쑤시개를 해주던가 이쑤시개를 해주던가 핀셋이 없으면 이쑤시개로 하셔도 돼요. 약간 더 실감나라고 한 거고요. 더 실감나나요? 밖에는 제가 일박, 일박 이일에 틀어놨는데요. 집에 혼자 있기 너무 무서워서 틀어놨어요. 양해 부탁드리고요. 됐다. 이렇게 해서 완, 다 완성됐고요. 되게 예쁘게 잘 만든 것 같아요, 진짜. 이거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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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. 진짜 예쁘게 됐어요. 제가 이 와플 꼭 만들어 보고 싶은데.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새콤달콤님 감사하고요. 와플 만들기, 만들기 되게 예쁘게 잘 됐고요. 이거 토핑, 많은 토핑들 진짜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